중국 같은 경우에도 보면 중국의 근대 시기에 이런 상황에 직면했던 많은 사람들이 한편에서는 너무나 부러운 거예요. 그 서구에서 만들어진 성과, 심지어는 뭐 그냥 도, 도로에 돌만 이렇게 깔려 있는 도로들과 자기 중국의 현실을 비교하면 돌이 없는 도로들은 되게 비오고 막 사람 사람 지저분하잖아요. 그러니까 너무나 그 문명적인 것, 그 돌로 깔려진 도로만 봐도 너무 문명적인 것에 감동을 해요. 근데 동시에 서구가 오는 게 단순히 그런 좋은 것만 갖고 온 것이 아니라 굉장히 그 사회의 여러 가지 근대에 있는 다른 어떤 부정적 요소들이 같이 오는 것도 목격을 하니까 이걸 어떻게 예, 소화를 시켜야 될 거가 중요한 고민이었고, 그래서 선생님도 아마 양가적 감정으로 많이 그것들을 인식하게 됐, 보는 근대에 대해서 이런 요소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그런 조건들이 계속 의식하고 그런 조건에서 자기의 담론들을 만들어 나가는 과정들이 저는 이중과제론을 만들어내는 하나의 중요한 동력이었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요.
네. 중국에 관해서는 뭐 내가 오늘 저 이 교수 얘기를 좀 더 많이 들어야겠는데, 한반도에서의 이중과제라는 것도 아주 독특한 형태를 띠고 있어요.
예. 예.
왜냐하면 분단됐을 뿐 아니라 한국전쟁 겪고 천구백오십삼 년에 휴전체제가 쭉 지금 계속되고 있잖아요. 거의 칠십 년을. 그러다 보니까 나는 이제 그것이 이 분단이 일종의 체제로 굳어졌다. 그래서 그걸 분단체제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분단체제 아래 살다 보면은 다른 나라처럼 쉽게 근대 적응도 안 돼요. 못하는 게 너무 많아. 남도 그렇고 북도 그렇고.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들은 그러니까 빨리 우리가 경제 성장하고 뭐 조국 근대화 해가지고 통일 빨리 하자. 그래서 통일해가지고 우리가 천구백사십오 년에 해방될 때 이루지 못했던 통일 국민국가를 만들면은 그때가 우리 이제 근대 적응이 일단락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지금 보면은 그 현실적으로 <laughs> 될 것 같지도 않고요. 또 그렇게 하는 것은 분단을 극복하는 길로도 사실은 현실성이 없지만은 그런 식으로 나가면은 분단 체제의 해소, 이 체제의 여러 가지 나쁜 점을 고쳐가면서 더 나은 한반도 체제를 만드는 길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분단 체제를 제대로 극복해 가는 길은 우리가 근대의 좋은 점을 아직 따라가지 못하고, 그러면서 근대 적응이 미흡한 것을 채워나가는 노력인 동시에 이제까지 그 근대의 프레임 속에서 사람들이 생각해온 국가관이라든가 국가기구, 민족 공동체, 또 대외관계 이런 것과는 또 전혀 다른 새로운 경지를 개척하는 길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는 근대에 적응하는 노력과 근대에 극복하는 길을 이게 동시에 수행하지 않고는 안 된다 하는 게 다른 경우보다 훨씬 더, 더 이게 명백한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이게 굉장한 부담이기도 하지만은 어떤 의미에서는 축복이죠. 근데 아까 말했지만 서, 서양처럼 서구처럼 자기들이 먼저 저 자생적인 근대화를 일으켰고 여러 면에서 소위 근대적 가치를 앞질러 성취했고 지금도 세계에서 우월한 위치에 있고, 그런 이들은 이 근대를 어떻게 좀, 조금 더 낫게 만들고 뭐 할까 그 생각만 하지 이걸 극복한다는 생각을 잘 안 하고요. 극복하겠다는 사람들은 또 전혀 다른 뭐 대안을 만들어 가지고 이걸 하자 이렇게 나오는데, 나는 서양도 자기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복잡하고 열악한 근대 현실에 적응하면서 그걸 극복하려고 해야 되고, 중국은 중국대로, 일본은 일본대로 그런 노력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거 다 알 수는 없으니까 우선 가까운 일본과 중국의 사례라도 좀 비교 검토하자 해서 그 얘기를 내 책에서 좀 한 거 아니에요. 근데 일본은 원래가 동아시아 중국 문화권이지만은 섬이고 또 좀 문화적으로 독특한 데가 있잖아요, 역사적으로. 거기다가 서양을 제일 먼저 접하고 그러면서 정말 근대 적응의 우등생이 됐죠. 근데 이게 우등생이 되는 것 같더니 <laughs> 이게 우등생이 망령을 부려가지고 이 차 대전 일으키다가 폭삭 망했고, 패전 후에 이제 다시 부흥을 하니까 또 그런 좀 망령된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 내가 보기에. 과거에 적응 일변도로 가던 게 이게 옳은 노선이 아니었다 하고서 반성하고, 소위 후쿠자와 유키치의 탈아 입구론 같은 거, 아시아에서 벗어나서 뭐 유럽으로 들어간다 하는 그런 노선을 뿌리부터 반성하고 새로운 참 근대의 이중과제를 실현할 방도를 강구하는 대신에 부활도 잘 되고 한국전쟁 덕에 경제도 부흥. 옛날엔 유럽에 붙었는데 근래에는 이제 점점점 미국에 붙어가지고 국제사회에서 일 등국 대접은 못 받지만 <laughs> 그래도 다른 후진국에 비하면 훨씬 우월한 대접 받잖아요. 거의 준 백인 대접을 받으니까 거기 이제 취해 있는 면이 많은데 이것도 오래 못 간다는 게 지금 점점 드러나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중국의 경우는 중국이라는 나라가 워낙 자기 전통 문화가 강하고 좀 나쁜 의미의 중국 중심주의까지 있으니까 서구 문물 들어왔을 때 그거 배울 생각을 했잖아요. 뭐 기술이나 좀 배우면 된다는 <laughs> 식으로. 그러다가 이제 그게 안 돼가지고 결국 사회주의 혁명을 했는데, 그 사회주의 혁명을 뭐 중국 사람들은 자본주의를 넘어선 사회주의 사회 건설을 했다. 적어도 초기 사회주의까지 들어갔다. 뭐 이렇게 생각할지 모르지만은 내가 보기에는 아직까지는 근대를 극복하고 새로운 대안을 낸 것 같지는 않은데, 이 교수 생각은 어떠세요?
중국 상당히 이제 복잡하긴 한데요. 이제 중국은 제 생각에는 그래도 일본과 비교하면은 그 아까 사회주의 혁명까지 거쳤기 때문에 그 전통이 있기 때문에 어, 이중과제적 인식들이 전혀 없진 않다 이렇게 저는 그렇죠. 생각을 해요. 예, 특히 이제 중국에 큰 영향을 미쳤던 근대화 과정에서 이제 사상가들, 뭐 정치적 활동을 같이 한 캉유웨이나 손문, 쑨원 같은 사람도 항상 고민이 그거예요. 예, 중국의 어떤 문화적인 어떤 자기 자부심도 있겠지만 또 그 동시에 당시에 뭐 자본주의라고 해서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돌아다, 돌아다니다 보면 빈부격차의 문제도 있고 또 자본주의가 비유럽권에 가서 하는 여러 가지 식민주의라든지 이를 다 체험한 사람들이니까 아, 그걸 그대로 따라가는 것만 능사는 아니다라는 인식들은 다 있어서 캉유웨이는 그런 고민들을 하다가 이제 쓴 게 이제 대동소 같은 걸 아주 유토피아적 사회주의에 대한 걸 해놨는데 그거는 현실적 의미는 없었어요. 고민은 있었지만 그걸 현실 어떻게 결합시킬까에 대한 생각은 없었고, 쑨원은 소위 삼민주의라고 했을 때 이제 민족주의, 민권주의, 민생주의라고 하는데 민생주의를 쓰는 항상 사회주의로 또 자본주의를 극복하는 어떤 발전 노선으로 그걸 이제 이야기를 했는데, 물론 거기도 이제 되게 이제 귀담아들 얘기 많지만 어쨌든 쑨원도 정권을 잡은 시기는 거의 얼마 안 돼, 안 되고 실질적으로 권한도 없었고 신해혁명 직후에 나머지는 그런 권한이 없는 혁명가로 살았기 때문에 그런 고민이 있었고, 사회주의 한다고 해서 중국 혁명한 게 아니라 당시에 신민주주의라고 그래갖고 자본주의적 제도를 활용을 해서 그래서 사회주의로 간다 이런 생각을 했는데, 건국 이후에 공산당이 집권을 하니까 자본주의 요소들을 쉽게 폐기를 하고 그 긴장을 유지하지 않고 극복으로 막 그냥 달려가는 이런 문제들이 있었고, 사실 지금의 상황은 약간 그 경험을 하고 이제 중국이 개혁 개방을 했는데 경제정책적 차원에서 보면은 뭐 국유기업도 있고 물적 토대가 좀 있는 건 사실이지만 어떻게 보면 이제 담론적으로는 지난 삼사십 년 동안에는 중국도 지금 여러 가지 이제 빈부격차와 그 발전을 유지하기 위한 여러 가지 자기 나름의 시도들이 이제 그 사회와의 갈등 이런 것들이 좀 나타나고 있는 상황이어서 이식은 있지만 그렇게 성공적으로 수행한, 원만하게 수행했다고 보기 좀 어렵다 이렇게 판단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문외한으로 보더라도 신민주주의 시대 마오쩌둥이 인민공화국 세우고 초기죠. 그때가 이중과제론 과제 수행에 제일 근접했던 여러모로 시기 같은데, 그것을 계속하지 못한 거는 또 여러 가지 복잡한 요인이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중국 국내로 보면은 그게 이제 모택동이 독단적으로 아니면 조급하게 사회주의를 하려고 그랬다 하는 것도 있지만은 국제적으로 급박했잖아요. 포위당하고. 근데 경제 발전을 해야 되겠고. 문화대혁명을 보더라도요, 마오하고 스탈린하고 다른 점의 하나는 사회주의 혁명했다고 해서 사회주의가 된 건 아니다 하는 인식이 분명했던 것 같아요, 중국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끊임없이 뭐 심지어는 중공당의 기존 질서 깨부수고 문화혁명을 하고 그랬는데, 그런 전통이 있기 때문에 나도 간단히 지금 중국 특색의 사회주의, 이게 뭐 그게 말이 되냐, 중국 특색의 자본주의지, 이렇게 말하지는 않고 그러지 못합니다. 그 대목은 앞으로 공부 더 해봐야겠는데, 그러나 지금 봐서는 현재 오히려 성장 쪽에 확 기울어지는 것 같고, 그러면서도 민주주의라든가 이런 문제에 대해서는 후퇴하는 면도 있고, 뭐 서구식 자유민주주의를 안 해서 후퇴라고 보는 건 아니고, 중국 나름으로 그동안에 시, 시도하던 게 요즘은 잘 안 돌아가는 것 같은데.
중국을 볼 때 사람들이, 중국 사람들도 자기에 대한 이해가 되게 이중적이고 우리도 외부에서 중국을 보는 것도 되게 쉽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한편에서는 인구가 너무 많으니까 미국을 따라잡는다 어쩐다 이렇게 얘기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세계에서 뭐 어쨌든 어떤 가지 방식으로 일 등이다 이 등이다 물질적으로 그것에 기대하는 어떤 도덕적 수준이라든지 사회적인 어떤 종합적인 어떤 질적인 측면에서의 발전 정도에 대한 기대가 있는데 인구가 많아 생긴 측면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미국이랑 비교하면 지금도 일 인당 지디피로 따지면은 미국의 육분의 일이에요. 총량이 같아져도 미국 일 인당 지디피는 오분의 일. 뭐 지디피를 우리가 사회 발전 수준 다 평가할 수 없지만 또 많은 부분들을 그냥 쉽게 이렇게 포착해주는 면이 있는데 중국 내에서는 아직까지도 발전에 대한 집착이, 우리가 뭐 일 인당 지디피가 한 몇천 달러 수준이었을 때 생각하면 그게 여전히 그 중국 사람들이 새로운 길을 가는데 상당히 어려운 조건을 만들고 있는 것 같아요.
아니, 나는, 나는, 나는 중국 사람들더러 미국 따라잡지 말란 말 안 해요.
예, 예. 그래, 예, 예.
아니, 세상에 중국, 중국이라 사람이라도 좀 미국 따라잡아 줘야지. 저렇게 미국 혼자서 이렇게 설치는 <laughs> 이런 세상에 또 우리가 살고 싶지 않잖아요. 근데 따라잡더라도 이중과제에 대한 인식을 가지고 그런 전략을 갖고 나갔으면 좋겠다는 건데, 중국 사람들 워낙 자존심이 강하고 뭐 한국의 지식인이 <laughs> 이중과제론 얘기했다고 해서 그거를 그대로 받아들여 가지고 자기들이 써먹을 것 같지는 않은데, 그래도 써먹으면은 나는 그들한테도 유익하리라고 <laughs> 봅니다.
저도 몇 번 그 뭐 중국 학자들이랑 대화도 했고 이제 조금 그래도 이런 문제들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한테 쓰는 글에서는 언급을 했는데 제가 느끼기에 그렇게 반응이 나쁘진 않았어요. <laughs> 그러니까 아, 이중과제적인 어떤 인식이 말은 된다 이런 반응들은 좀 있어서 그건 좀 위안이 될 수 <laughs> 있겠습니다.
이 교수가 좋은 친구들을 사귀는 거 같네.
예. <laughs> 그 자본주의 근대를 발전시킨 유럽에서는 어떤 식으로 표출됐는가, 그리고 거기에 어떠한 문제점이 있는가, 이것도 한번은 얘기를 해주시면 아마 더 이중과제에 대한 인식이 더 조금 깊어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예.
근대 이중과제론이 사실은 건전한 상식이라는 거를 설득을 하려면은 우선은 이제 우리 경우에, 우리 상황에 얼마나 적응한, 저, 적용이 가능한가 하는 얘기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는 가까운 이웃 나라, 중국이나 일본 같은 나라에 과연 적용이 되는가 하는 얘기를 해야 되는데, 사실은 이게 근대의 이중과제니까, 근대라는 거는 세계사적인 개념 아니에요. 더군다나 그 근대를 앞장서서 만들어 온 거는 서구란 말이에요, 서양. 그러니까 거기에 적응이 안 되면은 후진국들끼리만 써먹는 그런 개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그 질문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인데 사실 답하기가 간단치 않죠. <laughs> 왜냐하면은 근대사에 아주 밝아야 되니까. 근데 그렇게 해박하지도 못하고. 근데 이제 근대가 어느 정도 진행된 다음에 이 현실에 대응하기 위해서 이중과제를 수행해야 된다 하는 얘기는 뭐 비교적 쉬워요. 그 바로 막스가 하는 얘기, 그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니까 부르주아지가 세상을 얼마나 바꿔놨는가 얘기를 하면서 그 현실을 어떤 의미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얘기하지만은, 그러나 부르주아지 시대 자체가 이게 극복의 대상이라는 그, 그런 그 이중과제론적인 그런 개념이 있는데, 사실은 이게 근대 초기에까지 거슬러 가도 이게 말이 되느냐 하는 문제가 생겨요. 굉장히 어려운 문제인데 내 생각에는 거기도 된다고 봅니다. 첫째는 서양 사람들은 자기들이 뭐 선진적 근대를 했다, 자생적 근대다 하지만은 그게 지들 힘만으로 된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주로 당시에 이제 최초로 간 게 중남미 대륙을 식민지로 삼아가지고 엄청나게 수탈하면서 막스가 말하는 소위 본원적 축적, 뭐 원시 축적이라고도 합니다만은 본원적 축적을 이뤄놨기 때문에 그런 식의 그 식민성을 또는 식민지 지배를 본원적인 특징으로 하는 근대, 이거는 적응을 하면서도 그건 극복을 해야 될 대상이라는 게 그 시대의 사람들이 얼마나 인식했느냐 하는 거와 별도로 지금 우리가 돌이켜보면 당연히 그랬어야 되는데, 그 시대에도 돌이켜보면요, 그런 생각한 사람들이 많았던 것 같아요. 꼭 그 식민지 수탈에 관해서만이 아니라 영국 혁명이 뭐 최초의 부르주아 혁명이라고도 하는데, 그때 영국 혁명 당시에 굉장히 그 radical한 평등주의적 집단이 많이 나와, 나왔잖아요. 그거를 오히려 혁명 세력을 주도한 올리버 크롬웰이 이제 대충 정리해버리는데, 어느 혁명이나 다 그런 것 같아요. 집권한 사람들은 그걸 유지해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먼 장래나 실현될 수 있는 목표를 내세운 사람들을 대개 이렇게 정리해버리죠. 그러면 영국에서도 그런 적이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그 초기의 근대화 작업 자체가 그 근대라는, 자본주의 근대라는 틀 안에서는 도저히 해결할 수 없는 여러 가지 문제를 동시에 내, 내놓는다고 봅니다.
프랑스 혁명만 해도 그렇잖아요. 자유, 평등, 우애, 우애 원칙이 근대 자본주의 체제 아래서는 실현이 불가능한 거거든요. 그거를 이제 부르주아지 위주로 재해석해서 실현하는 건데, 그 처음 나올 때 사람들이 생각했던 건 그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생각하면은 처음부터 근대라는 것은 적응의 대, 대상이자 극복의 대상으로 객관적으로 이렇게 출발했다고 보고, 소수의 선구자들은 그런 인식이 있었다고 봅니다. 나는 이제 문학하는 사람이니까 가령 셰익스피어 같으면은 뭐 셰익스피어가 워낙 풍부해서 하고 해석도 다양해서 가지만은, 나는 셰익스피어가 위대한 이유 중에 하나는 그야말로 근대 초기, 봉건시대 말기 이행기에 있던 사람인데, 이미 그 봉건시대가 붕괴하고 소멸하는 건 불가피하다고 보죠. 그래서 다가오는 이 시대를 받아들여야 한다, 이런 현실로서 받아들여야 한다는 인식은 뚜렷하면서 동시에 그 시대의 훗날 사회주의 사상가라든가 뭐 다른 여러 더 radical한 사람들이 제기하던 그런 문제를 이미 제기하고 있다고 봐요. 또 하나의 예로는 셰익스피어하고 동시대 사람인데 스페인의 세르반테스 있잖아요. 돈키호테는 최초의 근대 소설이다 이런 얘기도 있는데, 그 소설을 보면은 돈키호테라는 이 기사가 처음에는 굉장히 우스꽝스러운 적응 불능자로 그려져요. 중세의 기사도 소설에 취해가지고 현실에서 <laughs> 어떻게 그런 식으로 살아보려고 하다가 하면서 이제 온갖 그 참 우스꽝스러운 걸 보여주는데, 소설이 진행될수록 이 사람이 고집스럽게 그렇게 하는 게 점점 돋보이기 시작해요. 그 이제 여러 해 걸쳐서 그 소설이 쓰여졌는데, 마지막에 가면은 이게 돈키호테를 풍자하려고 그런 건지 아니면 돈키호테가 거부하는 이 현실, 근대 현실을 풍자하려고 하는 건지 이게 좀 불분명해집니다. 지금까지도 그, 그런 해석에 논란이 많아요. 그리고 그런 거 보면은 아, 이 세르반테스가 정말 위대한 작가이다 보니까 근대의 적응, 근대에 대한 적응의 필요성과 근대를 극복할 필요성을 앞질러 제공했구나 하는 느낌을 갖게 돼요. 그래서 나는 하여간 이 이중과제론이라는 게 서양사에도 근대 아주 시작할 때부터 적용 가능하다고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근대라는 게 되게 어떤 우리가 조국 근대할 때는 그게 굉장히 긍정적인 측면에서 설명이 되는 건데, 이미 뭐 유럽 근대를 앞서서 진행한 유럽에서도 근대에 내재되어 있는 여러 가지 이제 부정적인 어떤 해결돼야 될 문제들에 대한 인식들이 다양한 방식으로 표출된 사례고, 아까 말씀을 드렸던 월러스틴 같은 경우에도 그 여러 가지 다층적 면을 보니까 그걸 나눠서 기술의 근대성, 해방의 근대성 이런 식으로 해서 그걸 구분해서 뭔가 새로운 미래를 조금 설계하는데 도움을 주는 어떤 방식으로 그 구분, 그 기술의 근대성과 해방의 근대성을 구분해서 담론들을 구성하려고 했는데 그 부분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조금 얘기할 수 있을까요? 네.
월러스틴이 말하는 기술의 근대성이라는 거는 근대에 들어와서 이게 기술 지배 시대가 되고 인간의 자유가 억압되고 평등이 부정되고 하는 그런 그 근대의 부정적인 면을 얘기한 것 같아요. 그러나 동시에 이 근대에는 처음부터 인간 해방을 지향하는 움직임이 있었고 또 그런 가능성이 한편으로 내재하고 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기술의 근대성을 그대로 받아들이기보다 해방의 근대성을 지향하고 그걸 더 살려야 된다는 주장인데, 그런 점에서는 매우 그건 참 타당한 주장이고 이중과제론하고도 통하는 바가 있지만은, 특히 우리나라에서 그동안의 논의를 보면은 이걸 마치 근대는 그대로 놔두고 음. 해방의 근대성이라는 소위 대안적 근대가 가능한 것처럼 얘기하는 사람들 꽤 있는 것 같아요. 만약에 이제 그렇게 간다면은 그거는 이중과제론하고 다른 거죠. 월러스틴도 적어도 그 논문에서는 기술 지배라는 게 그것 자체가 뭐 기술 지배하고 인간 해방이라는 게 떼어날 수가 없고, 같이 가면서 기술 시대 자체의 해방적인 기능이 있는 거고, 그 해방적인 기능을 제대로 살리면은 자본주의 자체가 극복된다 하는 이제 그런 게 좀 분명치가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막스하고 비교하면은 어떤 면에서는 월러스틴이 더 세계 체제 이념이 막스에게도 있긴 있, 있다고 봅니다. 근데 그런 용어를 안 쓰죠. 그러나 가령 막스가 본원적 축적 얘기할 때는 막스가 주로 자본론에서는 영국이라는 나라의 국민 경제를 모델로 해가지고 굉장히 추상적인 자본의 모델을 만들고 그걸 분석하잖아요. 특히 그 본원적 축적 얘기할 때는 세계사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세계 체제론의 선구적인 사례라고 봅니다, 나는. 그리고 막스는 근대에 적응을 하되 이거는 뭐 확실히 극복돼야 된다는 그게 입장이 분명한데, 월러스틴도 그, 그 점에서 난 같다고 봐요. 기술의 근대성, 해방의 근대성, 그러면은 그거는 나의 이중과제를 <laughs> 위해서는 <laughs> 좀 선명성이 떨어지는 입장 같아요. 더군다나 이제, 더군다나 그게, 그게 이제 영어로는 modernity니까 근대란 말보다 근대성이라는 말로 번역하는 게 적당하긴 한데, 우리식으로 그걸 바꿔 말하면은 기술 지배가 점점 심해지고 억압적이 되어가는 근대 현실, 근대 역사, 그 가운데도 어떤 해방적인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근대, 이거는 그 근대의 양면이고, 우리는 여기에 적응하면서도 극복해서 해방적인 그런 측면을 띄워하고 드디어는 근대를 종결시켜야 된다, 이런 뜻이 되는데, 그러려면 이중과제를 얘기하는 게 더 효과적이지 않은가.
월러스틴도 분명히 극복을 지향하는데, 예.
<laughs> 예.
우리 사회에서 그 이중과제론이나 선생님 이제 말, 말씀하시는 여러 가지 분다체제론을 논의를 진행하는데 상당히 이제 어려운 요소 중에 하나가 지적 헤게모니 문제가, 그러니까 뭐 외국에 있어야 어, 뭔가 그게 족보로 인정을 받고 <laughs> 그것과 조금 다른 표현이나 분명히 현실을 잘 설명하는데도 개념은 그거는 뭔가 이 족보 바깥으로 이제 있는 뭐 이런 상황으로 취급하는 어, 그런 풍토가 상당히 오래된 거예요.
요, 영어 문제부터 그렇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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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영어에 modernity란 말, 말만 있고 현대, 근대 구별 안 되고, 현대성과 현대가 구별 안 되고, 근대성과 근대가 구별 안 된다는 거는 그들의 언어가 그만큼 저개발되어 있다는 언어인데, 주야장창 modernity만 가지고 자꾸 <laughs> 얘기하면서 이걸 어떻게 번역할까 하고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그러지 말고 적어도 그 측면에서는 우리가 훨씬 더 선진적이고 정교한 언어를 가졌으니까 이걸 가지고 사, 사고를 하고, 번역한 문제는 쟤들이 알아서 하면 되잖아요. 예.